센터.
빡세겠다.
센터.
센터. 여기 연막 잘하는, 아, 붕어 잘하네.
<laughs>
그렇게 자연스럽게 짬 때리네 녀석.
<laughs>
못 빼게.
밥은 뭐 먹어? 근데 괜찮아요. 신경 안 써도 돼요. 먹고 싶은 거 아니라.
뭐요? 밥이요?
응. 아까부터 배고파 배고파 했는데 눈치 주는 거 아니에요.
윤희가 돼지인 거 아님?
응?
응?
나 아침에 먹고 안 먹었는데. 나 근데 돼지가 아닌데 사람들이 돼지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
원래 본인은 모름.
<laughs>
그냥 쑤셔버리네.
돼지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
해단대 레이즈 해단대.
스파이크가
지금 산니 있지? 어? 자. 어? 뭐야 이거?
오, 나이스.
연막 안에 있다. 연막 안에 있다.
하나 더.
아, 겹쳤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이겼어, 이겼어.
붕어라면?
어? 뭐야? 얘가 왜 여기에?
빙그르르.
여기 항상 레이즈가 폭 던짐.
근데 그거 어떻게 잡아야지?
일단 폭을 피하고 컨택으로 가자.
응.
조용히.
응.
탄을 피하고.
아이씨.
저리 비켜.
나이스. 하나 더.
석신 거기까지.
총 먹고.
총 먹어.
내가 먹어.
내가 총 못 먹음. 나 총 못 먹음.
아, 이게 서로 양보하다.
자신감 없어졌어. 왜 안 먹었어?
나 솔랭 마인드로 해야겠다. 아무도 믿지 않고. 나 약해졌어 지금.
어디서 사? B?
응? 아, A, A, A.
A 애들 많이 나오던데 여기.
A 여기 레이즈.
A 가서 문 열고 뛰어.
오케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뛰어서 사이트가 CT 가?
사이트까지. 로프 밀어도 되고 사이트까지 가도 되고.
오케이.
가고 싶은 거
가야 되겠다. 죽을 뻔했다.
와, 와.
이거 내가 먹고 갈게. 내가 먹고 갈게.
안테나, 안테나, 안테나. Nice. CT 하나.
CT, CT.
CT 하나.
나 reloading.
시작. 정찰병이 당했어.
야, 잠깐만. 아이씨. 같이 피킹하네.
로프 로프.
아, 이게 뭐야?
적군이 한 명
사이트.
이거 뒷설이야.
Wall shot 될 것 같은데?
안 될 듯.
와.
오.
좀 설치.
아니다, 내가 못했어.
맞아.
<laughs> 당당하게 말해요.
당당하게 말해.
말해.
설치 위치가 별로였다.
설치 위치가.
설치 위치
설치 위치가 별로였어? 그럼 와서 도와주지 그랬어. 내 최선의 선택이었어.
뉴비 설치.
나 2kill도 했는데 궁수고 누가 여기 설치했냐?
나 잘못 없음. 나는 나 메인에
잠깐. 우리 서로 이럴 때일수록 뭉쳐야 돼. 머리를 맞대고.
뭘 뭉쳐?
못한 사람들이 범인들이 뭉치지. 꼭.
그러니까.
봐줄게요.
오, 개멋있어.
멋있네. 빨리 가주자.
하나 더 있다. 바로
브림 필이야.
35 박았는데 브림?
진짜 필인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출동. 실명.
뭐야? 야, 샷건 맞는 소리 났는데?
아니, 이거 누구 먹기야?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총사.
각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미친 스카이.
좋아요.
상당히 좋아요.
어머, 나 이제 80.
내가 할게.
나이스.
잠깐, 내가 하고 싶어. 내가.
오케이.
메인.
80이야.
아, 우리 더 없어.
30초 남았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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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기면 됐어. 이기면 됐어.
내가 하고 싶어 이러네.
아, 주연. 주연 뺏겼네. 아, 나 열심히 돌았는데 진짜.
내가 그래도 안 잡아줬는데 그게 역시 안 되네.
지금 반대편을 열심히 돌아왔는데 급해져서 맞아.
이게 헤드 아니야?
아, 여기
너무 많아.
공격팀
와.
아, 스카이 어렵다.
잘했는데.
발로란트 어려워. 어떻게 하는
다 보스 따려고 생각하고 있어 지금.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무슨 소리예요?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최선을 다했어 우리.
열심히 말고 잘해야지. 우리 사장님 맨날 그러는데.
네?
우리 사장님이 열심히 말고 잘해야 된대.
아, 열심히 말고 잘하라고.
열심히 말고 잘.
결과가.
요로시쿠 보고 요로시발이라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도 요로시발 이런 줄 알았네.
<laughs> 그거 여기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이기는 게임이었더라.
내가 연막을 할까?
겠다.
응. 웅모 엔토리.
그래.
내가 연막을 할게.
나도 체임버식 full buy 좀.
도구가 되어줄게.
아니 근데 난 사실 체임버가 제일 혐오스러워. 요원 중에.
레이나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왜 체임버 왜? 좀 잘생긴 거 싫어해?
아니 그 뭐랄까 약간 자기만을 위한 요원이지 않나. 이 새끼들 에코 할 때 혼자 헤드헌터 막삼.
근데 그게 그걸로 잡아줬잖아 아까 나도.
그런가?
아니 저 새끼 내가 아까 처음에 권총 라운드에서 따줘가지고 3kill에서 이긴 거는 그 모르고.
아 그때 나이스 해줬잖아. 잘했다고.
아 근데 그건 명확하게 얘기하면 내가 잘한 거야.
그 왜 네가 잘한 거지?
체임버 판을 깔아줬지 내가.
내가 시작하자마자 안테나에서 바로 헤드헌터 한 발에 그냥 탁 했는데
조용히 해. 내가 이랬더니잖아.
아니, 내가 그 다 딸피 만들어가지고.
피닉스로 구슬 다 몰아먹고 1등 못하면 사람인가 그게.
그러니까 피닉스 애초에 피닉스도 약간 개인주의 아님? 피닉스도 눈빛 그 개사기라서 그냥 지 혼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아님?
스카이가 지렸어.
아, 그럼 그렇게 지원 받았으면 carry 해주던가. 왜 carry 못했어?
아우.
허접 자코.
윤희가 제일 어른스럽다.
응, 늙은이. 누나 하셈.
유니키라고 불어.
<laughs>
<laughs> 유니키야, 유니키.
지렸어, 지렸어.
내가 브림스톤 해줄게 그러면.
오케이.
You want to play?
아니, 그러면은 이거 맞나?
붕어야, 너의 레이즈가 보고 싶네.
레이즈?
엔트리?
가능?
야, 조합 이쁘다.
간다. 마실 거 갖고 와야겠다.
이거 조합으로 보면 벌써 이겼어.
아, 벌써 불안해.
왜 불안한데? 왜 불안해? 왜?
붕어 레이즈? 사이퍼? 내 스카이가 제일 불안해.
<laughs> 왜 했어?
해야지. 나밖에 없어.
윤희상 멍뭉이 해봐요, 멍뭉이.
멍멍이.
<laughs>
오?
멍멍이.
이윤이잖아, 맞지?
응.
이응, 이응.
이응.
멍멍이.
멍뭉이.
멍멍이?
응? 근데 두 번째 뭐는 잘하죠?
응, 잘하네. 뭉은 잘하네. 멍이 안 되는데.
멍멍이.
멍? 멍이 안 되는 거야?
멍멍이.
멍멍이.
공룡? 공룡 해봐요, 공룡.
공룡.
<laughs>
공룡.
헤이, 들어왔어?
들어옴, 들어옴.
설치 소리 들리면은 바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램프 하나 있고 매박 하나.
아, 매박, 매박. 아, 저 뭐냐? 위치? 지리네.
아!
아니 얘네 팀합이
지리는데 그냥?
실명 성공.
아, 세이브하지.
이 사람 그냥 심소리
농담, 농담, 농담.
너 빨리 말해주지.
늦었어. 이미 죽어버렸어.
저거라도 잡자.
그리고 붕어야, 너 왜 full buy가 돼 있니? 뭐니 이거?
들켰다.
내가 붕어야, 내가 먼저 할게 차라리 그럼.
Nice.
나 못 기다려.
내가 먼저.
나 못 기다려.
와, 러닝.
아니야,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안돼, 못 참아.
응?
갈 거야? 좀만 기다렸다 할까? 시간 다 쓸까? 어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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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먼저 나가줄래?
Nice. 야미? 그렇지.
적군이
자, nice.
오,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이 합작 뭐야?
몰라.
얘 B 보고 있던 애일 거야. B 보고 있었을 거야.
이거.
나 그러면 CT 볼게.
B 보고 있다가 화들짝 놀라서 집안 살림 챙겨서 CT 도착. 지금 이제 3, 2, 1 붕어 앞에 나타난다.
오히려 이거 욕탕 막아줘가지고 지금.
Nice.
Nice, nice. Nice, nice.
이거지, 이거야. 이게 full buy고.
형이 어.
아, 씨.
<laughs>
삐고 삐고 삐고.
또 돌려 또 돌려. 아 잠깐만 B? 오케이.
B 갈 거야?
백사에 궁 써줄게 그냥.
내가 그냥 이거 한번 돌리는 소리 낼 테니까. 어 아니구나.
백사 궁 쓸게 그냥.
B에서 해야 돼. B에서 해야 돼.
커비 커비.
Nice, nice,
커비 잡았고 elbow만 봐줘. Elbow 봐줘.
어,
뭐야 있었어.
카에 사람 있어.
Nice.
하나 CT였어.
이러고 다시 TP 다시 TP.
오 좋은데?
안돼 안돼. 아 다시 TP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이게 리르하야.
아 다시 TP.
아니 근데 누가 솔깃해했으면 되게 어 좋은데?
어?
걔가
그럴싸한데? 와 뭐야 이거.
와, 뭐가 있네?
에이 조금만 있으면 했는데.
와,
이걸 보고 있어?
뭐야?
너네 이겨라.
너네 이겨라.
너네 이겨라.
와 팀 차이.
팀 차이.
<laughs>